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멜론빵입니다. 프로필을 바꿨는데 슈팡이 오랜만에 출연했어요. 슈팡이. 네, 슈팡이를 제가 두 번째로 약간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 궁금할 것 같은데 어쨌든 들어보세요. 알겠죠? 나무젓가락 끼고 아주 맛있군요. 김밥은 여러분 좋아하시나요? 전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그냥 삼각김밥 그런 거 좋아하는데 김밥도 맛있어서 그냥 먹어요. 말 그대로 다 좋아한다는 뜻이죠. 원래 쇼츠로 하려고 그랬는데 뭐 너무 영상이 길어가지고 그냥 먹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그래가지고 4분 그 정도만 해볼게요. 그 엄마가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일단 내용물은 벗길게요. 여러분은 민트초코 좋아하시나요? 전 좋아해요, 아주. 박강적 소리가 원래 이렇나요, 이거? 찐텐이에요. 네, 찐텐이에요. 원래 AI 목소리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말하려고요. 뭐 안 들릴 수도 있겠는데 그냥 들어주세요, 그냥. 오늘 목소리 좀 크죠? 키보드 타워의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지금 목소리 크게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 저 지금. 이게 최선이에요, 저 지금. 피자 소리랑 닭간장 소리 좋아요. 이 사람, 사람이 아니에요? 괴물 아니에요? 어허. 이거 레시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끌게요.
곧 크리스마스 되니까 뭐 슈팡이 크리스마스 그런 걸로 했어요. 2024년도에 막 그런 것도 했잖아요. 크리스마스 이벤트에는 뭐 할까요? 적어주세요. 저 속도 빨라졌어요. 저 이제 자유예요. 예! 난 차가워도 자유다. 난 망했어. 아, 뜬뜬이에요. 붕어빵 빨리 먹고 싶고. 네, 여기서 방송 마칠게요. 안녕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